민남 전진 씨.
아, 네네네네.
트민남. 트렌드에 민감한 남자 전진 씨.
아, 저 민감해요.
요즘 그 떴다방이 핫플레이스로 막 각광받고 있는 거 아십니까?
음. 네. 아니, 요즘 부동산 때문에 뭐 난리인 건 아는데. 아, 그런데 그건 아닌 것 같아. 아니에요?
떴다방 부동산 언제
아니에요? <laughs> 뭐 냄새 나요?
너무 무시했나요? 죄송합니다. 요즘 그런 떴다방이 아니고요.
네네네네.
팝업 스토어 들어보셨어요?
아니, 알죠. 팝업 스토어.
팝업 스토어. 그러니까 떴다방처럼 짧게는 며칠, 길게는 몇 달 정도만 반짝 열렸다가 사라지는 매장을 팝업 스토어라고 하죠.
네. 음. 네. 네네네.
MZ 세대들이 이 팝업 스토어에 열광을 하고 있습니다.
아.
혹시 가보신 적 있으세요?
아니, 근데 뭐 문제는 팝업 스토어가 이제 뭐 한다 해서 이제 가보려고 하면 끝나고 뭐 이런 경우가 많아서.
맞아요.
잠깐 한눈 팔면은 바로 사라지는 이 팝업 스토어. 정신 바짝 차리고 봐야 되는데요.
그러니까. 네네.
일단은 어디인지 함께 보시죠.
네.
와, EPL 득점왕 손흥민.
야, 손흥민, 손흥민.
아, 손흥민.
써니.
아.
아, 요즘 손흥민 씨가 공항에서 처음 선보인 그 손흥민 티셔츠.
우와.
네네.
그렇죠. 저거 지금 엄청 핫해요.
맞아. 엄청 핫해요. 응.
와, 사람들
야, 이제 이런 시간부터 사람들이 진짜 많네요.
저 줄이
와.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요즘 핫하고 너무 핫한 리뷰할 겸
아, 이거 요즘에 정말 핫하죠.
저거 줄 서서 사도 없어.
우와, 저게 팝업
와, 저게 팝업 스토어로?
평일 오전 8시 52분, 오픈 시간은 10시인데 9시부터 번호표를 나눠준다고 하더라고요.
스토어가 있어요? 저는 편의점에서만 하는 거 봤지 저렇게 하는 거 처음 봤어요.
다행히도 평일이라 제 앞에 줄이 많이 길지는 않죠? 줄 설 때 보면 이 아래 1cm가 보였는데요.
대박.
사람들이 번호표를 받자마자 다 저기로
진짜 애기들 너무 귀엽다.
저기 왠지
들어가더라고요. 커피까지 해서 시켜봤어요.
진짜 귀엽다. 냐옹.
와, 귀엽다.
커피는 몬스터볼 모양의 캔에 나왔어요. 그리고 이런 스티커팩도
야.
우와, 스티커팩이 있어요.
주더라고요. 설마 띠부실인가? 이따 열어봐야지.
아, 저거는 아이들도 좋아해서 오픈런 할 때 어른 아이 할 거 없이
갖고 싶어.
네.
그냥 모두가 <laughs> 도전을 해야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요.
도넛 패키지는 잠만보 2개, 피카츄 하나, 고오스 하나 이런 구성이었고, 먼저 잠만보 도넛, 도넛 위에 잠만보 모양 초콜릿이 덮여 있어요. 이번엔 피카츄 랑 고오스. 이 도넛들도 위에 초코가 덮인 도넛인데요. 링 도넛이라 안에 필링 같은 건 따로 안 들어있어요. 피카츄 에 덮인 초코는 바나나 맛이 났고 위에 뿌려진 데코 캔디는 토독 씹히는 식감 정도만 줬어요. 그럼 얼른 스티커팩을 열어볼까요?
네, 열어주세요.
어떻게 생겼지?
해야지.
뭐가 나왔죠?
폴리곤! 되게 종이 재질의
오, 귀엽다.
폴리곤.
귀엽다.
스티커가 들어있더라고요. 꼬부기!
꼬부기. 꼬부기는 잘 알지.
꼬부기, 오.
마지막으로 이제 10시 땡 하면 1번부터 차례대로
와, 애기들
와, 애기들
입장을 합니다.
엄청 많네, 확실히.
봐.
와, 드디어 입장!
너무 예쁘게 해놨다.
우와, 대박.
올라가다 보니까 귀여운 게 화장실 문도 다 이렇게 몬스터볼로 꾸며놨더라고요. 3층은 굿즈샵이에요. 매장으로 들어가면 아까 받은 럭키 드로우 티켓을 코인으로 바꿔주는데 이걸로 뽑기를 하는 거죠.
오, 뽑기.
오, 아이디어 좋다.
저런 이벤트 있으면 아이들이 엄청 좋아하죠.
맞아요. 아, 저는 뽑기 하고 싶다.
진짜 옛날.
나와라, 얍.
참 희한하죠.
다음 게임.
피카 피카 다음 기회에.
다음 게임.
안 돼.
이번엔 빵 자판기로 갑니다. 이 빵은 1인당 1개 뽑을 수 있고요. 입장권이랑 결제할 카드를 직원분께 드리면 입장권에 별 모양으로 구멍을 뚫어서 구매 표시를 해요. 파이리 빵을 선택했어요. 가라, 파이리! 제발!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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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피카츄 라이츄 파이리 꼬부기 퍼플 야도란 피존투
퍼플, 야도란, 피존트 또가스.
지금 모르세요?
또가스. 한 분만 못 따라하고 있어.
모르세요?
네, 알죠? 딴딴딴딴나나.
그건 다른 거고요. 그건 다른 거고요. <laughs>
꼬부기.
3층엔 다양한 굿즈와 함께 인형 뽑기, 가챠, 오락기도 있었어요. 이 귀여운 머리띠랑
아, 귀여워.
아, 저런 굿즈들이 다
reusable 컵,
우와, 저거 갖고
있구나.
예쁘다.
싶다.
저런 건 갖고 싶다, 나도.
Reusable 컵을 너무 귀엽다.
저거 나도 갖고 싶다.
제일 저렴한 건 엽서.
얘.
우와, 저 엽서도 그냥 사다가 붙여놔도 예쁘잖아요.
우와, 1,000원밖에 안 해.
테마존으로 포토 스튜디오인데요. 사진을 찍을 수 있는 포토부스도 따로 있었고요. 이런 벽면도 하나하나 다 포토존이었어요. 컬러가 쨍해서 사진 잘 나오겠죠. 이 풀장 컨셉 포토존이랑 야자수 풀인.
놀이동산 같아.
너무 귀엽다.
귀엽네. 아이들만 좋아하는 게 아니고 어른들도 굉장히 좋아하고.
어른들도.
빵도 살 겸 굿즈존에서 지갑도 털릴 겸 한 번쯤 다녀오는 것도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어?
뭐야?
이랑 이땡마트랑? 잠시만, 게임이잖아요.
편의점하고 게임 업체가 협업한 케이스래요.
오?
오,
1층 먼저. 1층은 그냥 일반 편의점 같습니다. 여긴 아닌가 봐요. 2층이네, 2층. 어떻게, 너무 떨려. 자, 여기거든요. 올라오자마자 오른쪽으로 오면은 이렇게.
아, 이게 컨셉이
근데 되게 멋있다.
블랙.
블랙이라서 여기 보시면
오, 멋있다.
까매.
전부 다 블랙으로
이거 잠깐만,
오, 이거 뭐야?
뭐야? 뭐야?
뭐야?
이게 뭐야?
진짜 찐이야?
뭐야?
진짜예요?
가방도?
진짜라고?
모자도? 신발도?
이게 뭐야?
에? 편의점이라면서요?
햄버거 있습니다. 와, 맛있게 생겼다. 이거 뭐지? 이거 떡인가?
뭐예요?
뭐지?
삼각김밥입니다. 삼각김밥. 마른 사막인가?
까만 색깔들은 다 있나 봐.
여기가 이제 그거구나. 포스터 진짜 장난 아닌데요? <laughs> 너무 고퀄 아니야? 블랙스톤 가루 아님 흑임자로 만들었음. 노바 저 모델로 썼구나.
우와, 이거
삼각김밥이야,
야, 삼각김밥을.
삼각김밥 저거.
삼각김밥.
바탈리 농장의 쌀로 만든 디아스 농장 1등급 제피소의
야, 멋있다.
보고다, 보고.
<laughs> 그릴드 스테이크 버거. 야, 너무 고퀄 아니야? <laughs> 이거 진짜 들고 찍은 거 아니겠지?
에 나오는 캐릭터들이 지금 삼각김밥을 들고 있어.
검은 제품들 쫙 나열돼 있어요. 여기 밑에부터 이제 그거네요. 콜라보 제품들.
야, 음식들이,
우와, 대박.
아, 저거 다 파는 거구나.
야, 멋있어.
꽤 많아요. 많고요.
우와, 진짜 신기하다.
뭐야, 이거 너무 특이하다. 이런 걸 왜 몰랐죠?
역시 오픈런이야.
네, 블랙라벨 느낌으로.
응, 멋있는데요? 와, 이런 콜라보들이 앞으로 계속 생기지 않을까요?
맞아요.
저는 개인적으로 그 손흥민 선수 팝업 스토어는 정말 대박인 것 같아요. 제
그죠?
맞아요.
주변에 축덕들도 가고 싶었는데 끝났다고 너무 아쉬워하더라고요.
그러니까.
네, 거기다가요. 이 손흥민 선수 옷이 1.5배에서 3배까지 가격이 뛰어서 온라인에서
어?
와, 와, 그 정도야?
다시 판매가 된대요. 오, 그 정도로.
Resell까지 한다고요, 지금?
야,
인기가 엄청나다.
그러니까요. 아니, 이렇게 MZ 세대들을 더 안달나게 하는 이유가
네,
네.
이 팝업 스토어의 시간 그리고 물건 이런 걸 한정 지어 놓기 때문 아닐까요?
맞아.
그러니까,
그러니까요. 그래서 저희가 궁금증을 풀어드리기 위해서 전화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네네. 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자기소개 부탁드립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 LG에서 마케팅 업무하고 있는 정수경 선임이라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아, 선임님 감사합니다.
근데 왜 MZ 세대들이 이렇게 팝업 스토어에 열광하는 걸까요?
일단 기간이 좀 한정적이고 또 이 팝업 스토어에서만 볼 수 있는 것들이 한정되어서 있거든요. 그래서 다른 데서는 볼 수 없고 이 기간에만 볼 수 있다라는 좀 특별함이 있다는 점에서 가장 큰 인기를 좀 끌고 있고요.
네.
또 MZ 세대분들의 이제 특성 중에 하나가 이제 본인들이 어떤 경험을 하는지가 굉장히
아,
아, 중요하죠.
중요하다고 알려져 있고 또 본인들이 이제 사진을 통해서 자신을 표현하고자 하는 욕구가 굉장히 강하시다고 이제 알려져 있는데 이런 면들이 이제 팝업 스토어에서 경험할 수 있는 것들을 통해 많이 이제 좀 해소가 되고 있는 것 같아요.
야, 네네네. 제가 그래요.
그래서 이게 인기가 있는 것 같습니다.
아.
또 앞으로 어떤 형태의 팝업 스토어가 좀 생길까요?
다양한 이종산업 브랜드들이랑 콜라보를 진행을 할 예정이고요.
네.
저희는 통신사지만 식품 회사랑도 만나고 자동차 회사랑도 만나고 뭐 화장품 회사랑도 만나고 이런 식으로 이제 다양한 회사들이랑 콜라보를 진행할 예정이니까 관심을 좀 가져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네.
이게 만족도가 삼박자인 것 같아요. 기업도 그렇고 어떤 제품이 있는지 브랜드로 또 알게 되는 계기인 것 같고 소비자도 만족하고 다 윈윈하는 것 같아요.
소비자도 그렇고. 네, 네, 네. 맞아요. 네, 오늘 좋은 정보 감사드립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행복한 하루 보내시고요. 네, 감사합니다.
복 받으실 거예요.
아니, 팝업 스토어 보니까 이 스토어는 즉 물건을 파는 곳.
네.
저는 이런 고정관념이 좀 이제 깨진 것 같아요.
사고 파는 곳. 그쵸.
그런 것 같아요.
상점이라는 단어, 리테일과 치료를 뜻하는 테라피가 합쳐져서 리테일 테라피라는 신조어까지 생겼대요.
네, 네, 리테일. 네네.
와.
그러면서 이제 우리 MZ 세대들이 상점에서 새로운 경험을 제공해서 고객들이 힐링하는 시간을 갖는 그런 의미인데 MZ 세대들이 팝업 스토어를 통해서
네네.
네네.
어떤 경험을 공유하는지 궁금하잖아요, 실제로.
궁금해요. 네.
확인해 보겠습니다.
네.
자, 가시죠.
이건 아닌 경험을 판다.
물건이 아닌 경험을 판다라는 말이 진짜 멋있다.
리테일 테라피.
MZ 세대들이 새로운 경험을 하는데 되게 관심이 많대요.
맞아요.
아, 저기 정말 요즘 팝업 스토어 많이 하죠.
맞아요.
I don't like it. I love it, love it, love it. Uh-oh. So good it hurts. I don't want it.
와, 여기도 엄청 이쁘다.
팝업 스토어가 종류가 다양해지다 보니까 캠핑도 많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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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분야가 점점 늘어나는 것 같아요, 팝업 스토어에.
그치, 그쵸.
우와, 진짜.
우리는 저기를 가야 하는데 사람이 너무 많음.
여기는 뭐야?
야, 이거 줄이야.
줄이에요.
줄이.
줄이 엄청 긴가 봐요.
사람이 너무 많아요.
저렇게 줄이 많은 거예요?
궁금하다.
오, 뭐지?
어디야? 어딘가.
무슨 스튜디오 같은데?
어?
여기는 지금 ASMR
ASMR 체험관?
아, 와, 저런 팝업이 있어?
여기 들어가 보진 않았는데 봤어요.
어머, 어머, 어머.
ASMR.
저희 젤리 없는 젤리 ASMR. 저희는 지금 야, 진짜 그거 같아. 유튜버 같아.
한 번쯤은 집에서 ASMR을 해보고 싶다 생각을 많이
맞아, 맞아.
저도요.
하시잖아요.
네네네네.
네네네. 근데 아무리 휴대폰을 가까이 대고 ASMR을 해도 그 느낌이 안 나잖아요.
그럼.
안 살죠.
네. 오, 일석이조네요.
요즘 또 저거 다시 핫해지고 있거든요, 사실.
맞아요.
여긴 어디죠?
안녕 키튜브 친구들.
월드?
어?
응?
오늘은 월드 도미니언 팝업 스토어에 방문했습니다.
공룡은 우리 아이들부터 덕후들이 진짜 많거든요.
한번 들어가 볼게요. 와, 무시무시한 기가노토사우루스를 메인급으로 전시를 해놨는데 여기 여러분 포토존입니다.
와, 무섭다.
포토존.
또 우리 어린이들 공룡 엄청 좋아하잖아요.
꼭 사진 찍으세요.
맞아요.
네.
중앙 메인 홀을 이제 보면은 평일인데도 많은 사람들이 와 있습니다. 그 중에서 압권 이 블루 조형, 블루와 베타 이거를 제작하는데 2, 3천만 원이 들었다고 합니다.
데이트 코스로도 너무 좋겠다. <gasps>
대박.
와, 비싸다.
와, 거의 실제 사이즈로 제작을 했습니다. 여기는 무조건 포토존 필수.
공룡 덕후들은 진짜 좋아하겠다.
저도 사진 여러 장 찍었거든요. 이 오른쪽에는 이제 장난감들이 모여 있습니다. 공룡 모자가 있어서 제가 한번 써보려고 했는데, 응?
아, 귀여워.
아.
이건 어린이용 같습니다. 어린이용. 이거는 도미니언 기가노토 시리즈.
와, 애들 진짜 좋아하겠다.
이거는 티라노사우루스 탈출. 좋아하는 친구들은 한번 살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집에 가려고 하는데, 이벤트 하나 보다, 이벤트. 관람객들과 공룡 인간이 사진을 찍는 이벤트를 하는데 힘들어서 쉬고 있는 공룡. 불쌍하다. 공룡 인간이 너무 힘들어 보여요. 아마 더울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부채질도 해줬습니다. 이렇게 전체적으로 둘러보기에 참 좋더라고요.